넌 기어이 흉부외과 가게? 엄마 이겨먹고?
어, 이거 먹고. 나도 꼭 너 같은 의사 되려고.
뭐?
방금도 그 환자 살렸잖아. 너 그동안 네가 살린 환자가 몇인 줄 알아? 하, 언젠가 남의 손 말고 내 손으로 직접 살려보고 싶지 않냐?
너 지금 그거 무슨...
언젠가 꼭 그러고 싶다 나도. 아이고, 그러려면 죽어라 해야지. 아, 다리야.
뭘 또 죽어라. 남의 목숨 살리겠다고 자기 목숨을 걸어. 그깟 의사가 뭐라고. 그러다 지가 죽게 생겼는데. 아이 뭐 목숨이 여러 개야? 지가 구미호야? 아니 목숨까지 걸어 왜?
너 오늘 무리했다. 가서 쉬어라.
그러다 당신 진짜 죽는다.